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월요일 새벽이 되고 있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어제는 오후 늦게 일산을 다녀오는데 한때 눈보라가 휘몰아치더군요. 우리 정치판처럼 이 날씨마저 요즘은 갈팡질팡하는 것 같습니다. 이 정치판은 공천 작업에 모두가 매몰되어 있죠. 저는 늘 이맘때면 생각합니다. 국회의원이 되고 싶은 저 많은 사람들 중에 공인의식이 있는 분들이 몇이나 될까? 국회의원은 보수가 좋은 일자리가 아니죠. 솔직히 국회의원을 할 능력으로 의원보다 보수가 좋은 직업은 너무 많습니다. 옛날에는 아무리 좋은 재능도 꽃을 피울 기회가 그리 많지 않았죠. 그러나 지금은 환경이 좋아졌습니다. 어느 직역이든 국회의원보다 훨씬 더 수입이 좋고 명성을 누릴 수 있죠. 그런 기회는 많습니다. 그런데도 다들 국회의원이 되려 하죠. 국회의원이 좋은 게 하나 있다면 그건 권력을 가진다는 걸 겁니다. 과거 어느 의원이 제게 이런 말을 하더군요. 국회의원이 되니 어디든 갈 수 있고 누구든 만날 수 있다. 그렇죠. 바로 그게 권력입니다. 그런데 국회의원은 곧 국민의 대표죠. 이 자신보다는 국가라는 공동체를 먼저 생각해야 하는 자리고, 그리고 늘 명예를 생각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들에게는 그 때문에 많은 특권이 주어지죠. 그런데 현실은 국가보다는 자신의 입신영달에만 관심을 가진 의원이 의외로 많습니다. 진영에 따라 움직이고 크로스보팅은 없이 당론 투표가 일상화된 건 바로 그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은요, 역설적으로 의원들을 게으르게 합니다. 공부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국회의원 생활을 충실히 할 수 있도록 제도가 뒷받침해주고 있다 할까요? 당론 투표는 그래서 피해야 합니다. 지켜보면 참 신기하기도 합니다. 유능한 관료, 뛰어난 학자, 사회에서 맹활약하던 지식인들이 막상 의회에 들어가서 존재감을 잃는 것은 바로 그 때문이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어젠다에 대해 공부하고 정책을 마련하는 일보다 사람을 만나서 지지자를 넓히고 끼리끼리 계파를 만들어 서로를 보호하고 지역구 인심을 얻는 일이 훨씬 더 급하죠. 그것만으로도 그들은 너무 바쁘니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선거에 일찌감치 불출마 선언을 한 분들을 다시 살펴보게 됐습니다. 의외로 정말 좋은 분들이 많더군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국당을 보아도 국가적 어젠다를 논할 충분한 자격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한국당은 어제도 뒤늦은 불출마 선언이 이어졌습니다. 김성태 의원과 지난번에 여성으로서 삭발을 해 주목받은 박인숙 의원이죠.
두 분 다 자의반 타의반으로 보입니다. 언론은 전 원내대표였던 김성태 의원을 조명하더군요. 그는 딸의 KT 채용비리 사건으로 곤욕을 치르고 있죠. 얼마 전 1심 판결에서는 무죄를 받았습니다만 그게 뇌물이 아니었다 뿐이지 딸의 특혜 채용은 재판부가 인정한 판결이었습니다. 아마 그 사건이 그의 발목을 잡았을 겁니다. 그는 공천심사에도 응해서 공관위 면접까지 했으니 말입니다. 그는 한국당에선 찾기 힘든 노동 전문가입니다. 그는 어제 불출마 선언을 하면서 이런 말을 하더군요. 보수 부활과 보수의 진정한 승리를 위해 스스로 하나의 미란이 되겠다. 눈물까지 글썽거렸습니다. 목이 메더군요. 그 말을 들으며 자의반 타의반으로 물러나니 미련이 많이 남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제가 정말 놀랄만한 불출마 선언을 한 분은 몇 분 되지 않습니다. 이러니 공천계획을 꿈꾸는 공관위는 답답하겠죠. 과거 당 총재가 정권을 가진 시대엔 이른바 공천 혁신이 아주 쉬웠습니다. YS 때 예를 하나 들까요? 당대 정객 허주 김윤환 의원을 낙천시켜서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허주는 그 시대만 하더라도 따르는 이가 아주 많은 민정계 수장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그런데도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낙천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공천계획이 당시 여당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당에 그런 새바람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황 대표나 김용호 공관위원장이 공언한 대로 현역 의원 50% 물갈이가 과연 가능하겠습니까? 무엇보다 그렇게 잘려나가는 의원들을 대신할 참신한 인재가 있긴 있는가요? 제가 보기엔 그런 공천은 불가능해 보이고 참신하게 보이는 인재도 아직은 없습니다. 그게 이번 총선에서 야당의 가장 큰 고민이며 지켜보는 이들에게도 가장 큰 고통입니다. 야당을 지지할 명분을 찾지 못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바꿔 말하면 그런 새 인재를 찾느냐에 야당의 미래, 야당의 정권 획득이 달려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물갈이 작업은 민주당이 먼저 속도를 내고 있죠. 야당에서 나경원 전 원내대표 공천을 확정하자 이번에 동작을을 포함해 23곳을 전략공천으로 분류하더군요. 언론에는 계속 동작을 동작을 이렇게 조명을 했습니다. 오세훈 후보가 뛰는 광진에는 그물을 내보낸다면서 뜸을 들이고 있는 중입니다.
의왕 과천의 현역 의원으로서는 처음으로 신창현 의원을 탈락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뿐이 아니죠. 당론과 배치되는 발언을 자주 해서 대중의 관심을 아주 많이 끌었던 금태섭 조응천 의원 지역구는 3인 경선 지역구로 됐습니다. 공천을 자신했던 조응천 의원은 많이 놀란 모양입니다. 금태섭 의원 지역구는 추가 모집까지 한다 하니 충격이 더 크겠죠. 관전자 입장에선 당이 이렇게까지 하면서 두 의원을 낙천시킨다면 그건 정치 생명을 끊겠다는 거죠. 자칫 당내에서 다른 말을 하는 걸 앞으로 원천 봉쇄하는 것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민주당 걱정을 할 입장은 전혀 아닙니다만 민주당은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더 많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나마 그동안 민주당의 생기를 부르는 분은 두 의원이니 말입니다. 하긴 민주당은 이해찬 대표가 직접 나서 김의겸, 정봉주 두 사람의 불출마를 이끌어낼 정도로 민심에 민감하니, 특히 자신들을 지지하는 지지층에 아주 민감하니 아마 두 의원을 두고도 고민이 클 겁니다. 어쨌든 이번 총선을 이끌 승부는 아직은 종로입니다. 앞으로 많이 나오겠죠. 어제도 눈이 내리는 종로거리를 이낙연, 황교안 두 후보가 열심히 다녔더군요. 이낙연 전 총리는 교회에 가서 예배도 보고 주민들도 만났습니다. 아주 서민 코스프레를 이제는 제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 황교안 대표는 종로 2가 낙원상가에 갔더군요. 이곳도 지금 불황에 신음하는 영세상인이 밀집한 곳이죠. 언론 보도를 보니 황 대표는 경제심판론을 내세우며 경제 살리는 정당이 되겠다고 했다 합니다. 아마 공천이 끝나 앞으로 주목받는 격전지가 새로 등장하지 않는다면 당분간은 종로가 관심 1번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 이제 선거가 본격화되면 쟁점은 딱 하나로 옮겨갈 것 같습니다. 공천이 다 끝나면 말입니다. 그건 경제겠죠. 서민들에게는 무엇보다 먹고 살 일이 걱정인데 지금 불황이 너무 오래 계속되고 있으니 말입니다. 대통령부터 일자리가 늘었다고 하지만 솔직히 단기 알바생 일자리를 제외하면 일자리는 엄청나게 사라졌습니다. 특히 풀타임 일자리가 사라졌죠. 그 문제는 비단 우리 사회의 버팀목인 40, 50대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청년들이 더 심각합니다. 청년 체감 실업률이 24%를 오르내리고 있으니 말입니다. 오래됐죠. 우리가 청년일 때는 희망이라도 가졌는데 지금 청년들은 그 희망마저도 사치에 속한다고 할까요? 그만큼 청년들에게는 미래가 아주 불투명합니다. 그래서 청년들에게는 모병제니 하는 사탕 같은 공약보다는 경제를 살리겠다는 두루뭉술한 말보다는 일자리를 창출하는 구체적인 공약이 필요합니다.
사라진 일자리를 되돌려오는 좋은 정책이 필요하죠. 야당이 그 일을 해야 대안정당으로 믿음을 주면서 지지를 끌어낼 수 있겠죠. 새 인물과 일자리 정책, 그게 야당의 미래가 있습니다. 자, 오늘 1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아침에 2부를 올려드리죠. 눈이 내렸지만 봄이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